카르텔 무장괴한이 농장을 습격. 하지만 무력한 농부는 모든 걸 잃은 전직 미군 저격수였다. 첫 발의 총알이 그의 커피 머그잔을 산산조각내며 도자기 파편과 다크 로스트 커피를 낡은 주방 탁자 위에 흩뿌렸다. 제임스 딕슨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8년간 유기농 토마토를 재배해온 그에게도 해병대 정찰 저격수로 4번의 전투를 치르며 단련된 본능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그는 오늘 아침을 위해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 결국 그들이 그의 농장을 노리고 왔던 것이다. 잠시 이야기를 멈추기 전에 정의가 실현되는 강렬한 생존 이야기를 즐기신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계속해봅시다. 세 대의 검은 SUV가 그의 진입로에서 먼지 구름을 일으키며 도착했고 절세 장비를 갖춘 카르텔 무장괴한 12명이 차에서 내렸다. 그들은 이 지역에서 진정한 저항을 본 적 없는 포식자처럼 거침없이 움직였다. 딕슨은 그들을 거의 동정할 뻔했다. 거의. 안전히 삐걱거리는 무릎을 이끌고 그는 의자에서 조용히 일어나 몸을 낮췄다. 아침 햇살이 주방 창문을 통해 길게 그림자를 드리우며 다가올 위험을 암시했다. 그의 손은 마치 오랜 친구처럼 다락방 아래 숨겨진 M40A5 저격소총의 손잡이를 감쌌다. 바로 그 소총이 팔루자에서 그의 생명을 지켜주었던 것이다. 소총의 무게가 불러일으키는 수많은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다. 전쟁으로 얼룩진 거리의 유한 냄새, 한발 소비절의 고요한 숨결, 그리고 잃어버린 동료들의 얼굴들. 그러나 딕슨은 그 기억들을 단호히 밀어내며 오늘은 과거가 아닌 미래, 그리고 이 계곡에 사는 모든 농부들의 미래를 지키기 위한 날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다. 수개월 전부터 카르텔의 움직임에 관한 소문이 마을에 퍼지기 시작했다. 소규모 농장들이 각상 가게를 파괴하기 시작했고 땅과 함께 세대를 이어온 착한 이들이 하룻밤 사이에 자취를 감추었다. 현지 보안관 핸더슨은 딕슨의 오랜 친구이자 술자리 동료였다. 한 잔의 맥주를 기울이며 핸더슨은 깊은 한숨과 함께 경고했다. 제임스, 이 녀석들은 단순한 마약 운반자들이 아니야. 조직적이고 자금력도 강해. 국경 근처 땅을 사들여 자기들만의 통로를 만들고 있지. 과거하면 말을 흐리게 남겼지만 딕슨은 그 의미를 분명히 알았다.
3일 후 마르티레즈 가족의 헛간이 불길에 휩싸여 사라졌고 일주일 후에는 윌리엄스 가족의 귀중한 황소가 들판 한복판에서 잔인하게 도살된 채 발견되었다. 분명한 메시지였다. 할 거다. 고통받거라. 마지막 기회다. 이만인. 두꺼운 멕시코식 억양이 그의 앞마당에 울려 퍼지며 외쳤다. 소유권 문서를 넘기지 않으면 모든 걸 불태우겠다. 딕슨은 능숙하게 한 발을 채인다. 잠잔 하며 조준경 너머로 그들의 지도자를 포착했다. 젊은 30세 전후의 남자로 은빛 해골 펜던트가 아침 햇살에 반짝이고 있었다. 그의 저수의 장비는 현지 특수부대의 그것보다도 월등해 보였고 그 뒤로 부하들은 이미 연습된 대형으로 흩어져 있었다. 3초까지다. 목소리가 계속되며 이어졌다. 하나, 둘. 딕슨의 첫발이 그들이 쇠띠라고 외치기 전에 지도자를 쓰러뜨렸다. 그의 머리는 붉은 피와 함께 튕겨나갔고 자동 소총은 하늘로 소금을 향해 불발되었다. 순식간에 혼란이 커지자 나머지 무장괴한들은 엄폐물을 찾아 몸을 숨기기 시작했다. 그러나 딕슨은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수년간의 전투 경험이 위치 변경의 중요함을 몸소 가르쳐 주었다. 그는 집안 곳곳에 유령처럼 빠져나가며 하나하나의 발걸음을 신중하게 옮겼다. 오랜 작전에서 익힌 근육 기억이 그의 움직임을 인도했고 소총의 무게는 어깨에 밀착되어 그에게 익숙한 안정감을 주었다. 그는 미리 계획해둔 촌밑이 헛간이 내려다보이는 세탁실의 좁은 측문 뒤로 몸을 숨겼다. 조준경 너머로 그는 재정비 중인 카르텔 병사들의 모습을 지켜보았다. 그들의 훈련된 동작은 빠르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이제는 어딘가 불안에 찬 흔적이 역력했다. 단순히 위협하려 온 농부가 아니다. 훈련된 저격수를 상대하고 있다는 사실에만이다. 측면에서 접근하던 두 명이 연달아 쓰러졌다. 깔끔한 명중, 중심부를 정확히 타격하는 모습이었다. 네 번째 병사는 딕슨의 헛간 모퉁이를 향해 무차별 사격을 쏘아다 그의 사격술에 한 발이 맞아 비틀거리며 쓰러졌다. 그의 비렴한 인근 춘나무 사이로 쳐져나가며 그 나무 아래에서 수많은 전투의 기억을 불러일으켰다. 마지막 순회 임무에서 세 명의 가장 가까운 동료를 잃고 내일 아침 아픈 무릎을 떠올리게 하는 그날의 기억이 밀려왔다. 농장에서 항상 웃음을 잃지 않았던 마이크 체나사, 최고의 스포터였던 사라 로드리게스 이름녀, 그리고 두 번이나 딕슨의 생명을 구하면서 자신을 희생한 데이비드 다 매큐스 승려.
모두 누군가 선배를 과소평가했기 때문에 잃은 소중한 인연들이었다. 지금 이 순간 카르텔 병사들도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었다. 딕슨은 과거의 기억을 단호히 밀어내고 지금에 집중했다. 남은 카르텔 병사들은 자신들의 실수를 깨닫기 시작했다. 이번 상대는 단순한 무방비 농부가 아니었다. 고막에 빠져 스페인어 소리들이 서로에게 쏟아졌고 초기에 거나라는 아침 이슬처럼 쓰러져갔다. 내가 잘못된 농장을 골랐다. 딕슨은 트랙터 뒤에 숨어있으면서 중얼거렸다. 바로 은퇴 후 생활비로 구입한 그 트랙터가 지금 그의 새로운 삶을 지키기 위한 방패가 되어주고 있었다. 연달아 터진 세 발의 총성이 정밀하게 목표를 향해 날아갔고 마지막 네 명은 차량으로 달아나기 시작했다. 딕슨은 그들을 내버려 두었다. 누군가는 이 메시지를 전해야 했기 때문이다. 수역들이 헬리콥터 착륙을 연상케 하는 먼지 구름을 일으키며 도로를 달려나가자 그는 천천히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서서히 일어나려 하자 무릎은 아침의 고된 움직임에 합류했다. 딕슨은 자신의 농장을 둘러보았다. 헛간에 난 주말 자국, 짓밟힌 토마토 식물들, 산산조각 난 좋아하는 커피 머그잔. 피해는 복구할 수 있지만 오늘 전해진 메시지는 오래도록 기억될 터였다. 그는 휴대전화를 꺼내 보안관 핸더슨에게 전화를 걸었다. 질문, 서류 작업, 그리고 연방기관과의 글클한 대화들이 기다리고 있겠지만 지금은 잠시 그 모든 것을 잊고 미소 지었다. 때로 농장에는 약간의 정이라는 필요가 필요했다. 태양이 높이 떠올라 또 다른 더운 날에 예고하자 딕슨은 새 머그잔에 남은 커피를 채워 다시 주방 의자에 앉았다. 돌봐야 할 토마토와 지켜야 할 농장이 있었지만 우선 몇 통의 전화를 걸어야 했다. 10년 전 한연대에서 제대를 앞둔 그에게 지휘관이 건넨 한 장의 명함. 만약 필요하다면 옛 친구에게 연락해라. 딕슨은 그 명함을 메달과 제대 서류와 함께 소중히 간직해왔고 지금 그 카드를 다시 꺼낼 때가 된 것 같았다. 카르텔은 한 번의 실패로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반드시 돌아올 것이며 다음번엔 더 많은 인원과 더 정교한 정보, 어쩌면 공중 지원까지 동반할 것이다. 하지만 딕슨도 이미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있었다. 8년간 쌓아온 이 삶은 단순한 농작물 재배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는 이 땅에 깊은 뿌리를 내렸고 이웃들과 인연을 맺으며 지역사회의 일원이 되었다.
마르티네즈 가족의 불타버린 엇갈은 선량한 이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을 때 벌어진 일에 여실히 보여주었고 윌리엄스 가족의 도세 강한 환술은 시작에 불과했다. 딕슨은 평화를 선택했지만 싸우는 법 또한 잊지 않았다. 옷장 한켠의 오래된 신발 상자에서 낡은 명함을 꺼내들며 딕슨은 이웃들을 떠올렸다. 길 건너편에 사는 라미레즈 가족, 수확시마다 도와주는 10대 아들이 있는 그 가족, 땅의 일과 작물 순환을 가르쳐준 존슨 노인, 그리고 아투라니스탈에서 남편을 잃고 홀로 소 목장을 운영하는 사라 윌리엄스. 그들 모두가 위협에 처해 있었다. 카르텔은 그에게만 머무르지 않을 것이며 그들은 자신들의 통로를 원해 계속해서 밀어붙일 것이다. 전화가 세 번 울리자 익숙한 목소리가 응답했다. 매튜스 대령입니다. 대령님, 딕슨입니다. 제임스 딕슨입니다. 잠시 침묵이 흐른 후 대령의 목소리가 무겁게 내리뉘었다. 딕슨, 오랜만이군. 전원 각국이 조화를 구하러 전화한 게 아니겠지. 딕슨은 상황을 간결하고 전술적으로 설명했다. 대령은 한마디도 끊지 않고 조용히 들었다. 상황이 심각해 보이네. 그리고 내각할 생각은 없는 것 같군. 아닙니다, 대령님. 하지만 서류 작업 없이 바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지원이 필요합니다. 잠시 긴 침묵 후 대령이 덧붙였다. 내가 주문 충전 연사 몇 명을 줄일 수 있겠네. 48시간만 기다려라. 전화를 끊은 후 딕슨은 농장을 걸으며 피해 상황을 점검하고 계획을 세웠다. 오늘의 카르텔은 허술했다. 그들은 그를 과소평가했고 다음번엔 더 많은 인원, 더 나은 정보, 아마 공중 지원까지 동원할 것이다. 그들은 이번을 마치 군사작전처럼 준비할 터였다. 오후 내내 딕슨은 이웃들에게 전화를 걸어 오래 벌어진 일을 경고했다. 대부분은 이미 소문을 들었기에 놀라지 않았다. 일부는 두려움에 파기를 고민했지만 또 다른 이들은 더 이상 미래라는 것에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석양이 지기 무렵 사라 윌리엄스가 트럭을 몰고 도착했다. 그녀는 단호한 표정과 함께 전술 장비 가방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소동이 있었다고 들었어. 알려주려고 방금 밀러 농장 근처 개울가에 세 대의 검은 수역호가 도착했어. 마치 주둔지를 마련하려는 것 같더군. 딕슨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다. 그들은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있어.
핸더슨 공안단도 전화했어. 연방 수사기관이 개입하고 있다고 하지만 영장과 관할권 문제로 시간이 걸릴 거야 하더군. 그녀가 그의 얼굴을 살피며 덧붙였다. 우린 둘 다 그들이 움직이기 전에 행동해야 한다는 거야 알고 있지 않나? 맞아. 내 아들들은 이번 주에 할머니 집에 두고 나는 며칠 동안 마을로 가는 게 좋겠어. 사라의 남편은 해병대 특수부대 출신이었다. 그녀가 가져온 가라 아래는 그의 M42 승이 소총이 들어있었다. 내 아들들은 이번 주 할머니와 함께 있을 거야. 난 짐을 떠날 수 없어. 마크라는 절대 그러지 않았을 테니까. 깁슨은 그녀의 눈빛에서 싸울 가치가 있는 무언가를 보았다. 내일 아침 거울 속에서 그 교리를 다시 확인하곤 했던 것이다. 다음 날 아침, 라미레즈 가족이 먼저 도착했다. 미고의 시니어는 낡은 신형 소총을 들고 왔고, 미고의 주니어는 겁먹은 듯하면서도 호기심 어린 눈빛을 감추지 못했다. 존슨 노인도 옛 픽업 트럭을 몰고 나타나 뒷좌석에 산탄총 꽂은 모습을 드러났다. 저거가 되자 딕슨의 주방은 임시 지휘센터가 되었다. 이들은 군인이 아니라 한 개의 놀란 농부와 목장주들이었지만 모두가 한 가지 공통점을 지니고 있었다. 바로 이 땅에 대한 깊은 애정과 지켜야 할 가족과 공동체에 대한 결의였다. 석양 직전, 매튜스 대령의 전화가 다시 울렸다. 지원 부대가 도착 중이다. 특수 장비를 갖춘 4개의 팀이 내일 아침 도착할 것이다. 그들이 오기 전엔 파티를 시작하지 말도록 해라. 딕슨은 전화를 끊고 주방 탁자를 둘러싼 이웃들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햇빛에 다른 얼굴들, 일과 걱정에 지친 얼굴들, 그리고 이제는 결연한 의지에 불타는 얼굴들. 그들은 더 이상 참지 않을 터였다. 그들은 밤에 공격할 것이다. 딕슨은 계급 지도를 펼치며 설명했다. 어둠을 이용해 우위를 점하려 할 거야. 여기 주요 접근 지점, 잠재적 진입로, 그리고 후퇴할 수 있는 안전한 위치들을 표시해 주었네. 하지만 우리에게는 이 땅의 구석구석을 아는 것이 강점이다. 사라는 지도를 유심히 살피며 군인의 경험을 드러냈다. 그들은 아마 부대를 분산시켜 여러 농장을 동시에 공격할 거야. 우린 그들이 하나로 뭉치기 전에 대응해야 해. 정확히. 딕슨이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다. 리고에 내 가족 헛갈은 남쪽 족굴로를 감시하는 최적의 위치야.
존슨, 너의 집은 동쪽을. 그리고 사라, 너는 목장 주변의 높은 지형을 모두 알고 있지. 우리가 올바르게 배치된다면 계곡의 모든 접근점을 통제할 수 있을 거야. 밤이 찾아오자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었다. 딕슨의 농장은 요새처럼 변해 곳곳에 망루와 감시초소가 세워졌으며 옛사냥 무전기로 서로 연락을 취하고 있었다. 이웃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임무를 수행하며 기본 전술을 숙지했다. 그들은 증인은 아니었지만 자신들의 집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었다. 새벽 2시경 멀리서 헬리콥터 소리가 귓가를 스치기 시작했다. 딕슨은 미니기어 합간 건초 더미 위의 자리에서 무전기를 끄며 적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하고 있었다. 카르텔은 공격을 감행하려 했지만 동시에 딕슨의 증원군도 움직이기 시작했다. 네 개의 검은 그림자가 농장 가장자리에서 하늘에서 떨어지듯 나타났고 넥주스 대령의 핀들이 고고도 낙하산으로 배치되었다. 몇 분 만에 그들은 현지 방어대와 합류하여 수년간의 특수작전 경험을 몸소 보여주었다. 카르텔은 새벽이 밝기자 여러 방향에서 동시에 공격을 감행했다. 그러나 이번에는 무방비 농부 대신 치밀하게 준비된 방어선을 마주하게 되었다. 첫 번째 카르텔 차량은 오래된 농기구로 만들어진 가시철 전황에 부딪혀 타이어가 파손되었다. 차량에서 내린 병사들이 엄폐물을 찾으려 하자 이미 사방에서 쏟아지는 화력에 휩싸여 버렸다. 사라의 첫 발은 몇백 야드 너머에서 적 지휘관을 정확하게 타격하며 그녀의 고남편도 자랑스러워할 만한 명중률을 기록했다. 밤은 혼란에 휩싸였으나 그 혼란은 통제된 혼돈이었다. 딕슨의 군사적 훈련과 지역 주민들의 땅에 대한 지식이 치명적인 결합을 이루어 시적으로 우세한 카르텔은 한 발도 찝어내지 못했다. 미고의 주니어는 가족의 폭풍 대피소에서 비교적 안전하게 무전기를 조작하며 각 위치 간 연락을 감당했고 존슨 노인의 집은 부상당한 방어대의 집결지로 변해 그의 오랜 동물 치료 경험이 사람들의 상처를 치료하는 데 쓰였다. 새벽이 밝으며 제국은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카르텔 병사들은 대거 전멸하고 생존한 이들은 국경 너머로 도망쳤다. 방어대 역시 부상당한 이들이 있었지만 다행히도 사망자는 없었다. 딕슨의 농장은 총알 자국과 새로운 상처로 얼룩졌지만 여전히 굳건히 서 있었다. 연방 요원들이 전투가 끝난 후 무전전 도착했지만 싸움에는 이미 늦은 시점이었다. 핸더슨 보안관은 공식 질문을 최소화하려 했었다. 예고라면 설명하지 않아도 될 부분이었습니다.
넥추스 대령의 팀은 나타났다가 사라지며 하마대에게 전술 장비를 선물로 남겼다. 잘 써라. 그들의 지도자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남긴 말이었다. 언젠가 다시 필요할지도 모르니까. 일주일 후 딕슨은 현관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았다. 그의 토마토 식물은 서서히 회복되었고 새싹들이 짓밟힌 흙을 뚫고 올라오고 있었다. 사라는 정기적으로 찾아와 수리 작업을 돕고 함께 커피를 나누었다. 라미레즈 가족은 작물을 합장하며 언젠가 미고의 주니어에게 농사를 물려주겠다는 이야기를 나누었고 존슨 노인은 지역 아이들에게 농사의 기초와 땅의 소중함을 가르치며 다음 세대가 올바른 농사를 짓도록 이끌었다. 계곡은 카르텔이 의도했던 대로 공동체를 두려시키지 못했다. 오히려 이번 공격은 이웃 간의 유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다. 서로 말을 거에 나누지 않던 농부들이 이제는 자원을 공유하며 함께 경기하게 된 것이다. 때로 평화의 대가는 전쟁에 대비하는 철저한 준비에서 나온다는 것을 모두 깨달은 것이다. 딕슨의 휴대폰이 진동하며 넥추스 대령의 문자가 도착했다. 정보에 따르면 그들은 작전을 다른 곳으로 옮겼다. 내 계급은 비염대리 가치가 없다고 판단한 모양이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전화를 내려놓았다. 저녁 공기는 갓 갈아엎은 흙과 새롭게 자라나는 생명의 향기를 품고 있었다. 무릎은 여전히 아팠고 아마 평생 그럴 터였지만 그것도 감수할 만한 대가였다. 내일은 새로운 토마토를 심을 것이다. 그러나 오늘 밤 그는 자신의 농장을 지켜낸 자부심과 함께 창괄에 앉아 첫 주말로 시작된 전투와 그 이후의 모든 기억들을 되새기며 잠시 숨을 고를 것이다. 옛 해병대 시절 지휘관이 건넨 명함처럼 언제든지 옛 친구에게 연락할 수 있도록 준비해둔 그 바로가 다시 한번 그의 희망이 되어지리라 믿으며 카르텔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들은 다시 돌아올 것이며 다음번엔 더 치밀한 작전으로 몰려올 것이다. 하지만 딕슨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그는 8년간 쌓아온 이 산, 단순한 농작물이 아닌 이웃수라 공동체의 역사와 미래를 지켜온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다. 창괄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던 딕슨은 토마토 식물들이 다시 자라나는 모습을 보며 사라가 자주 찾아와 커피 한 잔을 나누는 모습에 마음의 위안을 얻었다. 라미레즈 가족, 존슨 노인, 그리고 마을의 모든 이들이 함께 미래를 위해 일어섰다. 때로 가장 위대한 승리는 단순한 무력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준비된 공동체와 서로에 대한 신뢰, 그리고 지켜야 할 소중한 것에 대한 결의가 만들어내는 승리였다. 별들이 하나둘 어둠 속의 모습을 드러내자 멀리서 사라의 트럭 소리가 달아오른 것이 들렸다. 요즘 그녀는 저녁마다 농장을 찾아와 함께 식사하며 이야기를 나누곤 했다. 인생은 참 놀랍다. 전직 병사도 새로운 시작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에 말이다. 전쟁은 잠시 끝났지만 그들이 지켜낸 평화는 오히려 더욱 굳건해졌다. 만약 또 다른 위기가 닥친다 하더라도 그들은 준비되어 있을 것이다. 공동체, 그리고 자유롭게 살아갈 권리는 언제나 지킬 가치가 있기 때문이다.